자, 이번 시간에는 한문문법 수식 성분의 관형어 중에서도 어, 명사구 피수식어, 그다음 명사 다음에 지를 넣고 피수식어, 그다음 명사구 다음 피수식어, 그다음 명사구 다음 지를 넣고 피수식어, 어, 이렇게 쓰이는 경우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어, 지금 이 관형어 있잖아요. 관형어. 관형어는 뭐만 형용사적 적 수식어. 관형어는 이제 꾸미는 말이에요. 꾸미는 형용사적. 형용사라는 것 뒤에 뒤에 어떤 어, 명사나 뭐 명사형 이런 걸 앞에서 이렇게 꾸미는 거죠. 이렇게 명사나 명사형. 그리고 요 앞에 요거를 이제 그걸 이제 수식을 하는데 요거를 수식어잖아요. 근데 이렇게 앞에서 꾸미니까 요걸 이제 형용사가 이렇게 꾸미잖아요. 그죠? 형용사적 수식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수식어가 있고 이거 비수식어가 있어요. 꾸미는 말은 앞에 있고 꾸밈을 당하는, 꾸밈을 받는 말 뒤에 있죠. 그럴 적에 이 꾸밈을 꾸며주는 말이 명사고 뒤에 있는 말이 어떤 피수식어가 있을 거예요. 이랬을 적에 이거를 이제 어, 놓는 수, 놓는 방법 이렇게 이렇게 꾸미에요. 꾸미는데 그냥 명사 피수식어 요래 놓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명사 다음에 지를 놓고 어, 그 다음 피수식을 이렇게 놔도 돼요. 근데 결국 이 지라는 것은 생략을 해도 무방하다는 겁니다. 그냥 명사 피수식을 넣어도 된다는 겁니다. 그럼 명사하고 비슷하게 성격을 갖고 있는 것이 이제 명사구인데, 구 하는 거는 어, 명사를 뜻하는 한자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이상 된 거예요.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으로 이루어지는 어, 그런 명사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명사구가, 명사구고 요것도 또 이렇게 뒤에 피수식을 이렇게 이제 꾸미는데, 이럴 적에 그냥 바로 이렇게 해도 되고, 요 중간에 지를 넣어도 되고 또 안 넣어도 돼요. 뭐 넣고 안 넣고는 자기 마음이에요. 어떤 문맥상 봤을 적에 이것은 지를 넣는 게 좋겠다 하면 넣어야 되는 거고요. 어, 다만 이제 명사하고 피수식어, 어, 이런 데 있어 가지고는 반드시 지를 넣지 말아야 할 경우가 있어요. 지를 넣지 말아야 할 경우가 있는데, 뭐 그런 경우 이제 한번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팔 페이지 가겠습니다. 어, 우리 교재 보면은 표시를 어, 우리 교재 보면 일어났어요. 명사 중간에 점을 찍고 명사구 해놨는데 이렇게 갈로를 일어났어요. 그죠? 갈로를 묶어놓고 그 다음에 지 일어났어요. 지 일어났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어 요거는 첫째 요 명사도 된다. 그 다음 명사 더하기 시도 된다. 명, 명사도 된다. 그 다음 명사 다음에 어, 지를 붙이기도 한다. 그 다음 명사 구만 된다. 그 다음 명사구 다음에 지를 붙인다. 이걸 표시하는 거예요. 이, 이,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명사만 된다. 그 다음에 명사구만 된다. 또는 명사 더하기 시도 된다. 명사구도 더하기 시도 된다. 어, 이런 의미를 요렇게, 요렇게 우리 문법적 써놨네요. 자, 그러면은 자, 수식하는 말, 수식어, 곧 이게 이제 관형 형용사적 수식으로서 앞에 명사가 있고 뒤에 피수식어가 있어요. 이런 문장 첫 번째 가볼까요? 군맹무상 일어났지요. 한번 군맹무상 일어났어요. 자, 이 군 하는 거는 무리라는 뜻의 명사예요. 명사, 그죠? 명사고, 요거 맹하는 건 소경이라는 꾸밈을 받는 말이에요. 그렇게 요, 요렇게 꾸미에요. 무리 소경, 이렇게 여러 소경 이 뜻인데, 무리 소경. 요걸 수식어, 피수식어. 요렇게 꾸미니까, 요, 요렇게. 뒤에 있는 소경의 명사를 꾸미지 않을까. 그럼 요걸 형용사적 수식어. 형용사 같이 꾸미다. 형용사적 수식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형용사적 수식어. 이걸 형용사적 수식어란 말은 뭐 관형을 합니다. 관형. 예, 이해하셨죠? 어. 문법적으로 이렇게 좀 뭐 제가 어, 설명을 에, 좀 여러 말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면 여러 소경. 우리나라도 여러 하고 앞에 붙잖아요. 그죠? 무리 소경 앞에 똑같아. 무 어루만지다. 상 코끼리를 어루만졌다. 응? 다음 문장 보면 하충 일어나죠. 하충.
불가이, 그 다음에 언, 그 다음에 어, 빙. 자, 하하는 여름이잖아요. 여름벌레, 여름벌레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여름벌레. 요 수식어, 피수식어. 요렇게 뒤에 하는 벌레라는 꾸미니까 어떻게 이거 형용사 같죠, 그죠? 그래서 형용사적 수식어라는 거예요. 이거 관형어죠, 그죠? 그러니까 명사 다음에 바로 수식어, 아 피수식어 이렇게 붙이는 거. 여름벌레는 불가이. 이건 뭐 뭐 할 수 없다. 말할 수 없다. 요 어는요, 어, 빙은 얼음, 얼음 되고 뭐뭐에 대해 요런 뜻을 가진 전치사예요. 얼음에 대해 말할 수 없다. 여름벌레는 얼음에 대해 말할 수 없다. 어. 자, 이제는 명사 다음에 바로 피수식을 넣어도 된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는 명사, 그러니까 수식하는 말 명사 다음에 지를 넣고 피수식을 넣어요. 붙이는 거예요. 근데 이 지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이건 쓰는 사람 마음이에요. 쓰는 사람 마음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면은 임금의 병이다 이러면은 그냥 군병 이래도 돼요. 임금의 병. 근데 군지병에 지를 넣어도 돼요. 이거 안 넣어도 돼요. 그냥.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임금의 병은 제. 그 다음 어, 어가 생략돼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장, 장려, 위 이랬어요. 임금의 병, 지를 넣어도 안 넣어도 된다 그랬죠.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고. 지 마음이에요. 임금의 병은 뭐, 뭐에 있다. 장, 창자와 위에 있다. 생각됐죠. 그러므로, 그러므로 불치, 음. 그 다음 장, 그 다음 익, 심. 어, 요거를 앞에 있는 절이라 해서 전절. 어? 주어 생략되어 있어요, 지금 절이라서. 이건 이제 가정절 이렇게 얘기해요. 가정절에 보면 뭐가 이제 부정어가 들어있어요.
가정절의 부정어를 사용해서 가정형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문형을 만드는 가정형 문장을 만들어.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뭐뭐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뭐뭐 하면 해당되는 적이 있잖아요. 이게 없단 말이에요. 안 쓴단 말이에요. 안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문맥을 이렇게 봐. 이거 문맥 보면 치료하지 않으면, 치료하다, 고치다, 그죠? 치는 밑에 다스리다 했죠. 고치다, 치료하다. 치료하지 않으면, 않으면 장, 요건 미래죠. 미래 보조자죠. 장차 뭐뭐 할 것이다 또는 뭐뭐 하려고 하다. 익 하는 건 이때는 부사예요. 더욱 강조 부사예요. 더욱. 이때 심은요, 깊다에서 깊어지다, 깊어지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치지 않으면 어떻게 더욱 깊어질 것이다. 그렇죠? 뭐뭐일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이해하셨습니까? 전절에 가정절이에요. 전절에 부정어, 불이나 뭐 아닐비나 뭐 이런 등등을 써가지고 가정형 뭐뭐 하면 이런 뜻을 나타내요. 그래서 여기 적이 없다 하더라도 뭐뭐 하면 하고 이렇게 풀이를 해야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예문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어, 지금 여러분들 읽으신 예문도 마찬가지로 어, 명사 다음에 어, 어, 지를 놓고 해야 되는데, 어, 실제 요 예문은요, 우선 써볼게요. 일단 혼치, 혼차지, 혼차치, 혼인하고 또, 그죠? 치, 장가들다 치자죠, 그죠? 어. 이는 뭐뭐 하는데, 혼인하고 장가드는데, 논, 론, 론 관체가 이거예요. 론제, 재물을 논하. 음. 그 다음에 이로, 이루지도. 자, 보겠습니다. 어, 이 앞에는 소, 혼인하고 장가드는데 재물을 논하는 것, 또는 소가 아니고 소를 안 쓰고 혼인하고 장가드는데 재물을 논하는 것, 또 자를 뒤에 놓을 수도 있죠. 소자 동시에 앞뒤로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뭐 한 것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뭐한 것 한 이런 뜻을 나타내죠. 이건 다 생략돼서. 근데 어, 소위를 앞에 붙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다 안 붙이고 그냥 이렇게만 써가지고도 어, 소위를 생략한 부분 그거만 써가지고도 뭐뭐 하는 것 이런 뜻을 또 나타내는 거예요. 자, 요런 것은 본인하고 장가전대 재물을 논한 것은, 그죠? 논하는 것은 요건 오랑캐 이 오랑캐로자예요. 오랑캐의 도이다 이렇게 됐어요. 저 요거, 요거 한자가 몇 개? 오랑캐 오랑캐 두 개죠. 그러니까 이거는 명사예요, 명사. 그죠? 오랑캐 오랑캐 다 명사인데 한 개가 아니고 두 개 이상이니까 명사구예요. 구. 명사구 다음에 지를 넣고 그 다음 피수식어 도를 넣은 거예요. 어? 넣은 거예요. 그 다음에 야 하는 거는 이게 서술형이잖아요, 문장이. 그러니까 서술형에서 서술 종결사로서 뭐뭐이다 이러잖아요. 그죠? 명사구 전체가 이게 뭐뭐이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음, 판단 또는 결정, 단정 어, 의 어기조사입니다. 그는 어기를 주는 조사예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야가 있음으로 인해서 어, 판단, 결정 이런 의미가 들어가요. 그래서 뭐뭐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어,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로 하는 게 명사가 아니고 명사구예요. 그래서 이 예문은 지금 이어서 설명하는 명사구 이 부분에 들어갈 예문인데 여기에 좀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 어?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명사가 아니고 명사구예요. 명사구라는 게 뭐라 했습니까? 명사는 명사인데 두 개 이상의 한자로 이루어진 명사라고 했어요. 그죠? 두 개 이상 이루어진 명사. 어. 자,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그냥 말 이러면은 타는 말 이러면 요거는 말 하나 한자로 하면 그냥 명사예요. 그죠? 근데 늙은 말 이러면은 로가 들어가죠. 로마 이러잖아요. 그럼 두 자잖아요. 두 개. 늙은 말. 요게 앞에 계시 반드시 명사할 필요는 없어요. 뭐 꾸밈이 있든 어쨌든 한자가 있든 두 개 있으면 요거를 명사구라고 해요. 두 개 명사구. 이해하셨습니까? 그럼 명사구 다음에 바로 피수식을 넣은 거예요. 친구예요. 어? 첫 번째 문장 볼까요? 노마지지. 그 다음에 가용. 야.
음. 자, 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이게 노마 뭘로 이제 이게 왜 명사구라는 거 제가 설명드렸죠. 마가 명사, 이거 하나 있으면 그냥 명사예요, 마. 근데 로마 늙은 말 한자 하나 더 두 개 됐단 말이에요. 늙은 말. 명사 명사가 거기 구가 아니고 앞에 뭐 형용사가 있던, 또 다른 형용사 몇 개 붙던 간에 하여튼 두 개 이상이 되면 이게 명사구예요. 그래. 어, 그렇죠. 명사구 뭐 이런. 어, 그다음 명사구 바로 피수식어 올 수도 있고요. 명사구 뒤에 지를 붙여 피수식어. 그래서 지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그냥 붙였어요. 이거 쓴 사람 마음이야. 늙은 말의 지혜는, 지혜는 요때 가는 이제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할 만하다. 용은 이용하다. 늙은 말의 지혜는 이용할 만하다. 하고 이거 서술문이죠. 이게 서술 종교를 사죠, 그죠? 판단, 결정 이런 걸 하는 거죠, 그죠? 네. 저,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음, 전중지료 유입의해놨죠. 전, 전중지료. 그 다음에 유, 이, 입, 어해. 음. 자, 전중하면 이게 안, 속이란 말입니다. 명사란 말이에요. 근데 밭, 안이란 말이에요. 밭, 안. 네? 명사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아, 한자가 두 개 있죠. 그래서 명사구예요. 여기 명사인데 앞에 전이 붙어가지고 명사구예요. 밭, 안, 의. 명사구 다음에 지를 넣고요. 그래서 요거는 고인물, 고인물, 료예요. 고인물은 류, 흘러서 뭐뭐 해서 이가 생략되고요. 뭐뭐로, 뭐뭐의 방향이죠. 바다로 들어간다. 바다에 들어간다. 그래서. 예. 요때도 어, 요거 생략도 생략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요거 보면 그냥 로마 지죠. 그냥 로마 지래도 되고요. 그냥 전중 요 이래도 돼요. 그런데 어, 어떤 글을 쓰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것이 갖다가는 좀 의미 전달을 잘해주기 위해서 지를 넣기도 하고 안 넣기도 하고, 그건 지 마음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을 보십시오. 선전인지세 해놓은 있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선, 전. 요거는 잘하다. 동사예요. 싸움이에요. 그러면 선전함, 싸움을 잘하다 이 뜻인데 한자가 몇 개죠? 두 개에서 싸움을 잘하다. 잘하다가 중요한 싸움 잘하다. 동사란 말이에요. 동사인데 두 개 이상 있으니까 이거를 동사구라 그래요. 우리 뒤에 배우게 되면 동사구라 그래요. 싸움을 잘하다. 그 다음에 싸움을 잘하는 사람, 뭐, 뭐 하는 할 때 싸움을 잘하는 사람, 하는 을 여기 여기 지를 붙인단 말이에요. 생략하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동사구 할 적에 또 나옵니다. 그래서 선전지인에도 되고 선전인도 되고 뭐, 뭐 하는 싸움을 잘하는 사람. 이게 전체가 보면 뭐예요? 이 사람이란 이게 명사지요, 그죠? 사람이란 명사. 명사. 명사인데 이게 주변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가잖아요. 근데 한자가 몇 개예요? 두 개 이상이 저렇게 명사가 본 거예요. 두 개 이상 들어있잖아요. 선전지인의 명사구 다음 지를 붙이고 그 다음에 세. 아, 이건 형세, 형세, 형세세. 의, 형세세. 뭐, 의. 명사나 명사구가 있을지 그 다음부터는 지는 뭐, 뭐, 의 이렇게 소유격 같이 이렇게 풀이를 합니다. 싸움을 잘하는 사람의 형세는 음, 여. 이거는 뭐뭐와 같다. 뒤에 있는 그와 같다 이런 거야. 여 뭐냐 하면 전 음, 간체로 쓸게요. 이거는 굴리다. 굴리다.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둥글다 원이죠. 둥근 돌. 둥근 돌. 형용사 다음에 돌이 오죠. 그죠? 이런 것도 원래 또 지 쓸 수도 있어. 원지 할 수도 있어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둥근 돌을 굴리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우. 그 다음에 천인. 어, 요는 길이의 단위예요. 길이 단위. 우리나라는 한 길, 두 길, 열 길, 뭐 열 길 마음속 할때 길하고 이렇게 번역을 많이 하는 게 여덟 척이 이제 한 인이라 그럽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명사잖아요. 한 길, 두 길 할 적에 명사. 두 개 붙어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명사구지요. 천길이죠. 명사구. 명사구 다음 지를 붙이고 천인지 그 다음에 산.
천길의 산이죠. 그렇죠? 천길 높이의 산, 요거는 뭐뭐에서, 요거는 우하고 어, 어, 어하고 같다. 어를 써도 되고 이 호를 써도 돼요. 어? 천길의 높은 산에서 둥근 돌을 굴리는 것, 굴리는 것, 것. 요거의 것, 것 하는 거를 자를 썼어요. 자. 자를 썼어요. 것. 어? 저렇게 돼 있죠. 그죠? 것. 것과 같다, 이거는. 것과 같다. 어, 이 자를 뭐뭐 것 또는 뭐뭐 사람 할 적에, 그러면은 이 앞에 또 이게 전체가 뭐예요? 그러면은 굴리는 사람이잖아요. 그죠? 동사 다음에 있으니까 뭐 지를 써야 되는 겁니까? 써야 되는 겁니까? 아니고 이 자자 있잖아요. 자. 자자 앞에 어떤 꾸미는 말이 이렇게 올 적에 이때는 이제 지는 안 씁니다. 안 씁니다. 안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 안 쓰는 게, 쓰는 경우는 거의 못 봤어요. 근데 바로 자 이래 넘어갑니다. 바로 자. 특이하게 자 있잖아요. 자만은 우리가 뭐 지자를 지금 관형격 나타낼 적에 지를 쓰는데 이걸 안 쓴다 하는 거예요. 자만은. 이거 좀 유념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쥐를 안 써요. 쓰면 안 돼요. 원칙적으로. 그래서 무슨 뜻인지 알겠죠? 어, 알았습니다. 이제 보면 싸움을 잘하는 사람의 형세는 둥, 어, 천길의 산내에서 둥근 돌을 굴리는 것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어, 명사, 명사구와 관련된 우리 관형어 표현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